교육활동을 침해하는 행위는 교원지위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형법상 상해와 폭행, 협박, 명예손괴에 해당하는 범죄 행위를 말합니다. 두 번째, 성폭력 범죄 행위가 있고요. 세 번째는 불법정보 유통행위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그 밖에 교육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행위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후니쌤입니다. 오늘은 교육활동 침해 처리 절차 중 교육활동 침해에 관하여 알아볼 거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부탁드릴게요. 그럼 시작합니다. 교육활동 침해는 어떤 건가요? 정확히 알려주세요. 교육활동 침해는 교원지위법 제십오 조 제일 항에 규정하고 있습니다. 소속 학교의 학생 또는 그 보호자 등이 교육활동 중인 교원에 대하여 교원지위법 관련 법규에서 정하고 있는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한 경우로 규정하고 있습니다. 교육활동 침해 행위의 주체는 소속 학교의 학생 또는 보호자 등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. 학생, 학부모의 형제자매, 친인척, 지인 등이 교원의 정당한 교육활동을 침해하는 사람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교육활동 침해 행위의 객체는 교육활동 중인 교원으로 교장, 교감, 수석교사, 교사, 기간제 교원을 말합니다. 학교 또는 유치원의 운영 필요에 따라 둘 수 있는 행정직원, 산학겸 임교사 명의교사 또는 강사, 계약이사, 영양사, 간호사 또는 간호조무사는 교원에 해당되지 않습니다. 그렇다면 교육활동의 범위는 어디까지일까요? 학교안전법에서 정한 교육활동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학교의 교육과정 또는 학교의 장이 정하는 교육계획 및 교육방침에 따라 학교의 안팎에서 학교장의 관리 감독하에 행하여지는 수업과 현장 체험활동 또는 체육대회 등의 활동 등하교 및 학교장이 인정하는 각종 행사 또는 대회 등에 참가하여 행하는 활동을 말합니다. 교육활동 침해 행위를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. 교육활동을 침해하는 행위는 교원지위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형법상 상해와 폭행, 협박, 명예손괴에 해당하는 범죄 행위를 말합니다. 두 번째, 성폭력 범죄 행위가 있고요. 세 번째는 불법정보 유통행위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그 밖에 교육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행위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교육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행위 중 교육활동 침해 행위 및 조치 기준에 관한 고시를 살펴보겠습니다. 교육활동 침해 행위는 먼저 형법상 공무방해, 업무방해 행위를 말합니다. 두 번째는 성적 언동 등으로 성적 굴욕감 또는 혐오감을 느끼게 하는 행위를 이야기하고요. 세 번째는 부당하게 간섭하는 행위를 말합니다.
네 번째, 교원의 영상, 화상, 음성 등을 무단으로 배포하는 행위를 말합니다. 마지막으로 그 밖에 학교장이 교육공무원법 제사십삼 조 제일 항 이에 위반한다고 판단하는 행위를 말합니다. 오늘은 교육활동 침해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다음 영상까지 안녕.